에이서 이천이십사 프레데터 헬리오스 십팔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F 일팔칠이 구육삼팔 삼백육십사만 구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에이서 이천이십사 프레데터 헬리오스 십팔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F 일팔칠이 구육삼팔 삼백육십사만 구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에이서 이천이십사 프레데터 헬리오스 십팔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F 일팔칠이 구육삼팔 삼백육십사만 구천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에이서 이천이십사 프레데터 헬리오스 십팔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사천팔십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Free DOS F 일팔칠이 구육삼팔 삼백육십사만 구천 원 할인 중. 구매